거는 앞에 배운 거 쌩 무시하고 그냥 알아서 그냥 편안하게 한번 해본다 이 생각하면 되고, 근데 규칙이 잘 보면은 얘가 공차가 일, 맞나? 공차가 삼?
네. 오,
어, 삼, 그 다음 오.
네.
그러면 이거를 어, 어떻게 좀 표현을 하느냐면 위에서부터 n번째 내려와서 n번째 있는 그거를 일반항을 한번, 그러니까 위에서 A의 m, n, 예를 들어 A의 이, 삼이 얼마로 약속해요?
육,
위에서부터 두 칸 내려와서, 내가 왜 이걸 n으로 했냐면 이쪽에서 n번째가 우리 일반항 할 때 an, 요 내려오는 거를 m칸, 그러니까 뭐 두 칸 내려와서 세 번째니까 칠, A의 세 칸에서 네 번째가 십육, 이런 걸로 약속을 한다면 이건 뭐라?
아,
이 수열은 n번째 내려와도 일반항, 아니, 초항은 일인 거고, 그 다음에 항이 뭐 공, 공, 공차가,
네. 어,
아야, 공차가 일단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공차가 뭔데? 이 엠 마이너스 일. 이게 이거. 그러면 여기에서 삼, 사를 넣어봐. 그러면 m에 삼 넣고 사 넣으면 삼, 오, 삼, 십오, 십육. 맞잖아. 이렇게 해서 수열이 있는 게 수열이 밑으로 내려가는 것까지 이렇게 엮으면 다섯 번 나오는 수 중 최소인 것은, 아, 일단 일 번은 요게 이백십칠이다 하면은 나올 것 같고,
네.
하, 다섯 번 나오는 것 중에 최소 일 번을 좀 힌트로 한번 하면 일 번이 엔 마이너스 일, 이 엠 마이너스 일이 <laughs> 몇 번?
이백십육.
이렇게 되면 다섯 번 나온다는 말이 뭘까? 예를 들어 이게 또 다섯 번 나온다는 게 아니라,
저게 N하고 M 둘 다 자연수니까 홀수 곱하기 홀수 아닌가?
아, 어쨌든 그러니까 이거의 해가 여기 n과 m이 임의로 변하는데 이거의 해가 다섯 개 있는 것 중에 어, 이거의 곱이 제일 작은 놈을 찾으란,
음, 음,
여기 엔엠에다 막 집어넣는데 다섯 번 나온다는 말은, 잠깐 맞나?
네.
다섯 번 나온다는 말은 이 수가, 이거 약수가
다섯,
다섯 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?
맞아요.
그러면 요런 모양이 되는 약수 개수가 다섯 개인 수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맞지? 다섯 개. 약수가 다섯 개면?
삼의
일단 다섯 개면 다섯 번 나온 거 맞나?
아니, 네, 맞아요.
일단 약수가 다섯 개인 게 뭐였냐?
그 순인수분의 지수, 지수 더하기 일.
어. 그러니까 다섯 개니까 어쩔 수 없네. 이의 네 제곱밖에. 뭐 삼의 네 제곱, 사의, 오의 네 제곱.
네.
다섯 개가 나. 약수가 다섯 개여야 되니까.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일 곱하기 오인 관계로 하나는 영승이 되고 이의, 아니, 네모의 뭐야?
네 제곱.
네 제곱 되는 수밖에 될 수가 없네.
네.
그러니까 이제 다 했네. 네모의 네 제곱 되는 수 되는 게 이 넣으면 십육은 십육이다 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이건 홀수의 짝수 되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이 넣, 일 넣고, 아, 일 넣으면 안 되지. 이, 아, 여기는 유일하게 십육 되는 게 일 넣고 얼마?
십육.
십오 넣어야 되는 거야. 아, 십칠 돼야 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얘는 하나밖에 안 되지.
하나밖에.
왜냐면 홀수니까. 결국은 이거의 약수, 이게
삼의
되는 것 중에 요래 되는 것은 뭐야? 홀수가 포함되어야 되니까 삼의 네 제곱 팔십일이면 되나?
네.
요게 될 수 있는 게 일 되고, 그 다음에 삼, 아니, 여기 홀수를
삼, 이, 이, 사, 삼의 제곱.
구, 이십칠, 그 다음 팔십일은
네.
되고, 그럼 여기에 따라 수가 존재하니까,
아,
그러니까 팔십일이 답이 되네.
항상 위에 일 번을 이용하여 일 번은 안 풀고 이 번 풀면 힘드니까. 일 번에서 이게 네모 빼기 이거 얼만데 이거의 약수가 딱 다섯 개 나와야 된다. 그러면서 다섯 개가 나오는데 홀수가 돼야 된다. 그것 때문에 이는 안 되고 삼은 되고 오도 되는데 오는 오 되나? 오도 되겠지. 일, 오 이렇게 되는데 제일 작은 수는 있고. 음.